이건 유승민 후보가 전공이니까 유승민 후보가 좀 말씀해 주시죠. 이게 아주 중요한 문제니까.
리쇼어링이요? 저는 제일 중요한 건 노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방금 윤석열 후보님 규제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 대한민국에서 기업을 하지 않고 해외로 자꾸 나가는 이유가 저는 우리나라 노동시장의 문제가 제일 큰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밖에 나가는 투자 중에 진짜 개발도상국 가서 저임금을 필요해서 가는 투자하고요, 해외 투자하고 아주 우리나라에 앞으로 계속 필요한 기업 산업인데 그런 게 나가는 거는 저는 너무나 뼈아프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점에서 보면 노동 규제를 진짜 개혁을 하고 노동시장을 바꾸는 개혁과 동시에 첨단 산업이나 중요한 산업이 밖에 못 나가도록 국내에서 제일 양질의 인재를 공급하는데 국가가 주도적인 역할을 해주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홍 후보님한테 죄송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예.
홍 후보님은 뭐 마지막에 저성과자 일반 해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저성과자 일반 해고 동의하십니까?
아, 그 동의합니다. 예.
그리고 비정규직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비정규직 문제는 그 노동의 유연성 때문에 그렇죠.
예.
기업이 정규직을 하려고 하면 이게 해고가 안 되니까 그래서 비정규직이 많이 탄생하게 되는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시간이 다 됐어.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집밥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집 문제, 밥 문제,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는 반드시 해결하는 유승민 정부가 되겠다는 말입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국민에게 가장 고통을 준 게 바로 부동산, 주택 문제하고 일자리 문제 아니겠습니까? 제가 대통령이 되면 오 년 동안 일관된 정책을 펴서 우리 경제를 성장시키고 일자리를, 좋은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어, 미친 집값과 미친 전월세는 문재인 정부 출범 이전의 수준으로 안정을 시키겠습니다. 집 문제, 일자리 문제 해결하고 나면 저는 시대의 문제인 인구 문제, 그리고 양극화 불평등 문제 반드시 해결할 기회의 창이 열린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집과 밥, 먹고 사는 문제 경제 대통령 유승민이 반드시 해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선 홍준표 정부는 지 세븐 선진국 시대를 반드시 열어가겠습니다. 활기찬 경제, 강력한 국방, 깨끗한 정부를 표방을 하면서 활기찬 경제는 기업 규제 완화, 미래산업 육성으로 경제를 회복시키고 서민복지 강화 정책으로 꿈과 희망이 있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강력한 국방정책으로 나토식 핵균형을 통해서 북핵 문제를 풀고 사군 체제를 개편해서 대북 억지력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최근 대장동 비리에서 보셨다시피 여야가 다 관련이 돼 있는 사건입니다. 우리 사회를 공정세탁기로 돌려서 불공정과 부패를 일수하고 깨끗한 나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홍준표 후보께서 시간을 되돌린다면 주워 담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제가 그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대구 신암동에 살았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하양까지 걸어가서 사과를 이제 떼옵니다. 떼어서 신암동 골목에서 그 좌판을 놔놓고 사과를 이제 팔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거 골목길에서 같이 놀던 이제 그 당시에 어릴 때 친구들이 아, 너 엄마 아, 저 장사한다, 아, 사과 장사한다, 골목길에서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제가 그때 아, 우리 엄마 아니다, 그렇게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참 부끄럽고 어, 창피해서 어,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한 일이 있습니다. 오십여 년이 지났어요. 내가 그 이야기를 어머님 살아계실 때에도 어, 한마디를 못했습니다. 평생을 내가 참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유승민 후보.
예. 그 홍준표 후보님 말씀 들으니까 갑자기 좀 먹먹해서.
<laughs> 그렇습니다.
그 저는 뭐 주워 담고 싶은 말 이것 때문에, 이 질문 때문에 진짜 한참 생각해 봤는데 제가 좀 하고 싶은데 못한 말로 답변을 좀 드릴까 싶습니다. 어, 뭐 다들 아빠 엄마 다들 좋아하고 하지만 저는 인생을 살면서 돌아가신 아버지를 정말 정말 좋아, 좋아했는데 이 뭐 경상도 사람들이 표현에 서툴러서 그런지 아버지한테 살면서 어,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못 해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느 날 갑자기 이 누가 저한테 좀 아버지 그냥 누워 계시고 거의 뭐 의식이 없으실 텐데 그 좀 귀에다 대고 이야기를 하면 들을 수 있다. 그래서 돌아가시기 한 이, 삼 일 전에 한번 했던 그 기억밖에 없어서 예, 그, 그게 기억이 났습니다.
네, 우리 후보들의 인간적인 면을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순서가 된 것 같군요. 네, 홍준표 후보 마무리 발언해 주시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동지 여러분, 지난 오 년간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이제 정권 탈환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당의 후보가 대선을 좌우합니다. 흠 많고 의혹 많은 인물로는 본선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경험과 도덕성, 국정 능력 가진 사람만이 정권을 되찾아올 수 있습니다. 홍준표가 꼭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에게는 꿈과 희망을 주고 장년과 노년에게는 여유로움과 안락을 주는 골고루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유승민 후보 마무리 발언 듣겠습니다.
예, 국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 어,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정권 교체를 정말 열망을 하신다면 그러면 누가 이재명 후보, 이낙연 후보와 삼월 구일 본선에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후보인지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후보 중에 흠이 많거나 약점이 있거나 아니면 말이 왔다 갔다 하거나 이런 후보로는 결코 본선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저 유승민 깨끗하게 정직하게 살아왔습니다. 누구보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재명, 이재명이든 이낙연이든 본선에서 만나면 제가 박살을 내겠습니다.
예.